이마에 미끄러진 먼 동해 싹이 뜨거워질 만큼.
안 돼.
안 된다고? 왜? 동우가 나한테 고백을 했단 말이야.
네가 그렇게 쉽게 쉽게 구니까 동우가 널 쉽게 보는 거야. 연애도 요리가 필요하다고.
요리? 무슨 요리?
연애를 연애답게 하기 위한 요리. 요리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알아?
글쎄? 요리를 먹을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인가?
땡 틀렸어.
신선한 재료?
그것도 땡. 바로 엠에스지.
엠에스지? 그게 무슨 말이야?
맛있는 양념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뭐라고? 근데 그건 좋은 양념은 아니잖아.
넌 아무 말 하지 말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동우가 고백 한번 했다고 좋다고 냉큼 yes 해버리면 넌 연애 내내 yes girlfriend가 되는 거야.
Yes girlfriend? 그건 또 뭐야?
뭐든 다 들어주는 쉬운 여자친구 말이야. 그런 여자는 버림받기도 쉬워져. 헌신했다가 헌신작 된다는 말 알지? 일단 질투작전을 위해서 그 아라방자 좀 써먹자. 오늘 아라방자 한국어 공부하기로 한 날 맞지?
아라방자? 설마 에반?
지우, 여기에요.
아, 에반 빨리 왔네요.
지우, 오늘은 한강공원에서 한글 공부하는 거예요?
저기, 그게 오늘은
긴장하지 말고 최대한 자연스럽고 뻔뻔하게 해야 돼.
오늘은 에반하고 데이트하려고요.
와우, 데이트. 지우 진짜예요. 지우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아닌데. 아, 그게 아니라 에반.
지우야, 에반.
Hi, 동우. 나 지금 지우한테 프로포즈 받았어.
뭐라고? 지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진짜 서지우 저 답답이.
그게, 그게 아니라. 아, 어쩌지? 뭐라고 하지? 다래야, 나 어떻게 해야 돼?
다들 여기 있었네?
다래야.
무슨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저 아라방자. 아, 에반한테 내가 관심이 좀 있어서 지우한테 에반하고 데이트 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거든.
다래, 내가 에반한테 관심이? 근데 나는 왜?
어색하게 둘이 만나는 것보다 이렇게 넷이서 만나는 게 어색하지 않고 좋잖아.
맞아. 다래가 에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거든. 아무래도 의사소통이 자연스럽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통역해줄 사람도 필요하고.
좋아. 에반, 이런 분위기 좋아요. 좋은 친구들 많이 생겨서 좋아요.
눈치 없긴. 이봐 에반, 자전거 탈 줄 알아?
호빈아.
카밀라, 어? 아니잖아. 잘못 들었나? 그나저나 오늘은 웬일이지? 맨날 쉬는 시간마다 우리 반에 찾아오는 애가 한 번도 안 오고 혹시 무슨 일 있나? 야, 카밀라!
어, 호빈아.
너 뭐야, 왜 엎드려 있어?
나 머리가 아팠어.
진짜, 너 따라와.
호빈아, 왜 그래?
아픈 애가 보건실에 안 가고 왜 엎드려 있어? 아프면 보건실에 먼저 가야지.
호빈아, 혹시 내 걱정했어?
걱정이 아니고 맨날 나 좋다고 따라다니는 애가 오늘은 안 보이니까 그냥 조용히 하고 일단 따라와. 보건실 데려다 줄 테니까.
호빈아, 고마워.
작전 변경이야. 내가 에반 데리고 사라져 줄 테니까 넌 동우랑 진지하게 얘기 좀 해봐.
동우야, 다래가 에반하고 자전거 타고 온다고 기다리라는데?
그래, 여기서 기다리자. 근데 내 질문에는 언제 대답해 줄 거야?
동우야, 근데 사실 좀 갑작스러워서 내가 뭐라고 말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난 사실.
지우야, 너 아직 나 좋아하는 마음 있는 거지?
동우야,
그거만 말해줘.
좋아하는 마음 없는 건 아닌데.
그래, 그럼 됐어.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게 나는 사실 걱정돼.
걱정? 혹시 다시 또 갑자기 헤어지게 될까봐 그러는 거야?
응.
그건 내가 약속할게. 다시 그런 상처 주지 않도록 변함없이 네 옆에 있어주겠다고 약속해.
정말?
진심만큼 확실한 건 없다고 생각해. 내 마음 진심이야. 미국으로 갈 때부터 생각했어. 다시 돌아왔을 땐 너한테 진짜 멋진 남자가 되겠다고 말이야. 늦었지만 내 진심 이제 받아줄래?
동우야. 진심만큼 확실한 고백은 없다.